안녕하세요. 안승옥 TV의 황시우예요. 오늘은 까미 관찰 해볼 거예요. 근데 까미가 안 보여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까미야. 까미요. 와. 까미가 집에 들어가네요. 엉덩이. 에휴, 물 닫았어요. <laughs> 귀엽. 이건 왜 구슬이 있을까? 뭐야? 이번에는 장수풍뎅이도 관찰해볼까요? 아직 애벌레라서 여기 치면 나와요. 기다려봐요.
태구의
제 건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총리 후보자로 정세균 전 국회의장을 지명했습니다. 정 후보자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경제 살리기와 국민 통합에 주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기 아직
오늘도 규탄 대회를 이어간 가운데 어제 집회 참가자들의 의사당 난입 시도
숨어 있어요.
청와대에서 물갈이했어?
사태에 대해 민주당과 다른 당들이 황교안 대표 등을 강력 비난했습니다.
물갈이해.
경찰은 전담팀을 꾸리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비건 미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공개적으로 북한의 만남을 제안했지만 북한의 답변을 듣지 못한 채 오늘 출국했습니다. 북한이 강경 노선을 선택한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정부가 어제 고강도 부동산 대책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보유세 기준이 되는 공시가격 현실화 방안을 내놨습니다.
이상하고.
특히 내년에는 9억 원 이상 고가 아파트를 중심으로 시세 대비 최고 80%까지 공시가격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노조를 와해한 혐의로 기소된 삼성전자 임원들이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당시 논란이 됐던 불법 파견 혐의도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1번, 8번, 8번,
음.
8번.
뭐야 이게?
나와라.
9번.
아유, 장수풍뎅이 무서워요.
안녕하십니까. KBS 9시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 후반부 국정 운영을 함께할 국무총리 후보자로 정세균 전 국회의장을 지명했습니다.
그냥 집 소개도 해볼 거예요.
헌정사상 처음으로 입법부 수장 출신을 총리로 발탁한 건데요.
여기는 저희 할머니와 저희 형아가
국민 통합과 경제 성장을
못 이겼잖아.
애니팜이라는 협동 게임을
경쟁자라면서 대통령이
하고 있어요.
이거 봐, 9번 있어야지. 9번 나오는데.
협동 실력 아주 좋은데요.
9번, 2번.
정 대표와
7번 어딨어? 많은 거.
이렇게 생긴 게임입니다.
없네? 1번.
지금 보스를 물리치고 있어요.
직접
잡았다! 우와, 잡았네요. 이번에는 할아버지를 관찰할 거예요.
야, 이제 일기
두 가지를 집권 하반기 최우선 과제로 꼽았는데 정 후보자가 이 요구에
쓸래. 30분만
잘 찍어.
잘 맞는 적임자라고 했습니다.
하나 사진 찍으라면 잘 찍어.
앞장.
국회의장 출신을 행정동행자로 발탁하는 건
사진 잘 찍는 거야?
할아버지가 저한테 사진 찍는 거라고 부르고 있네요.
피해라는 비판에도 직접 답을 내놨습니다. 입법부 수장을 지내신 분을 국무총리로
이번엔 큰아빠입니다.
야, 시우야, 받아쓰기 해보자.
모시는데 주저함이 있었습니다. 통합과 화합을 이끌 수 있는 능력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시우야. 지울주, 길도. 지울주, 지울주,
청와대는 승부 초려에 해당하는 노력이 있었다면서 차기 총리 지명 과정에 어려움을 내비쳤습니다.
지울주. 이 옥수수는
정 후보자는 국가가
여기 있습니다.
유전자를
안타깝고 어려운
아!
제자.
시기에 중책에 지명돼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큰아빠 부끄러운가 봐요.
우리 학교에서는
네, 그럼 큰아빠는
국민에게 힘이 되는
일조 장비가
패스.
정부가 될 수 있도록
달려 있다.
여기 있습니다.
혼신의 노력을
하지마.
주말은 시외로 빠져나가자.
다할 작정입니다.
주말,
경제 살리기와
네.
주말,
국민 통합에 주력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부엌이에요.
주말,
대통령은 떠나는 이낙연 총리에 대해선 자신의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오늘 뭐 했지?
주말, 퇴, 물러날 퇴,
도리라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는
청와대
오뒤,
아까
관계자는 당에서
오뒤?
까미를 보여줬던 방.
요구하는 지명 동의하면 언제든지 대통령은 전당대회를 당에 내놓을 것이라며 추가 개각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
오뒤, 이거 오뒤자가 아닌데? 동력부,
KBS 뉴스
저 사람 또 물러나는 거야?
물러날 퇴,
아, 잘못 샀네.
네, 그럼 청와대 연결해서 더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물러날 퇴,
앞서 얘기했지만 3부 초려 끝에 정세균 후보자로
아, 이거 왁스 아니야. 아,
그다음에
이낙연 총리가 수장 부총리가 되고
화장실.
야, 저거, 뒤꿈치야, 뒤꿈치. 이거 신고 저거 발라고.
아유. 네.
정세균 후보자도 처음 제안을 받고
그다음에 여기는
너 신지 말고
고사했는데
바깥.
저 뒤꿈치 저기.
나중에 결국 문
아니, 시.
저희 큰아빠 방이고요.
대통령의 전화를 직접 받은 뒤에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았어. 일단은 뭐 지금
여기는
네, 고사를 했던 것은 국회의장 됐던
신고 그 양반 소리 돼야지.
컴퓨터 방.
때문일 텐데요. 정 후보자 본인은 뭐라고 설명을
이거 이거.
네, 국민을 위한 일이라면 마다하지 않겠다는 게
지우야.
네.
받아쓰기 한번 해야지.
네.
얼른 저기 꺼내놨어. 할머니 일로 갖고 와. 얼른 몇 쪽 하는 거야? 몇
다음에도 한번 나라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바로
받아쓰기 몇 번 하는 거야?
바이바이.